호세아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백성들의 불성실한 회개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이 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clears throat> 어, 지금의 시대가 참 어려운 시대죠. 또 항간에서는 어, 코로나 시대, 또 코로나 세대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음, 그래서 이 코로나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겪게, 겪고 있는 것이 지금의 현실인데, 어, <clears throat> 이 전 세계적으로 전염병 때문에 어려움을 겪었던 적이 몇 번 있다고 합니다. 어, 천삼백오십 년 십사 세기에 유럽의 인구 삼분의 일이 어, 죽게 했던 흑사병이 있습니다. 페스트라고 하는 흑사병이 있었어요. 그리고 또 <clears throat> 전 세계적으로 오억 명이 죽었던 천연두가 있습니다. 천연두. 우리나라에서는 마마라고 그랬나요? 천연두가 있고, 또 오천만 명이 죽었던 스페인 독감이 있고, 또 아프리카에서 시작된 뭐 말라리아, 뭐 에이즈, 또 콜레라 이런 전염병들, 이런 전염병들로 인해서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어, 희생을 당했죠. 어, 지금은 또 코로나로 인해서 전 세계가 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을, 이런 어려움이 왔을 때에 이, 어, 공통적인 특징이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경제적으로 어떤 호황기를 누린다거나 아니면 영적으로 심히, 어, 타락해 있을 때, 어, 질병이나 아니면 재앙들, 재난들 이런 것들이, 어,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재난이나 재앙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그 속에는 어떤 영적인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을 <clears throat> 내보내라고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말씀하시죠. 어, 바로에게 말씀했는데 이 바로가 하나님의 명령을 열 번이나 거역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애굽에 재앙을 내리시죠. 재앙을 내리십니다. 그 중에 다섯 번째 이 재앙이 바로 악질이라는, 어, 개역 성경에는 돌림병이라고 나오더라고요.
이 악질이 나오는데 <clears throat> 악성 전염병이죠. 그래서 어, 하나님의 어떤 징계의 도구로 이 악질이라는 이 병이 아, 쓰여졌다라는 얘기입니다. 어, 다윗이 인구조사 해가지고 어, 삼 일 동안 이스라엘 전역에 전염병이 돌았습니다. 그 전염병이 돌아서 몇 명이 죽었어요? 삼 일 만에 칠만 명이 죽죠. 삼 일 만에 전염병으로 인해서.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 보면 자세히 나오는데, 그래서 어떻게 보면 코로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염병이죠. 악질. 어떤 독종의 일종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이 죄악이 가득한 이 애굽 땅에 이 바로에게 이 병을, 아, 이 전염병을 이 내렸는데, 자, 이렇게 어, 질병이 오고 하면 어떻게 해요? 빨리 백성들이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되고 자기의 잘못을 깨달아야 되고 또 이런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가 깨달아야 되는 건데, 그런데 이 백성들이 깨닫지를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더 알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호세아 육 장에 보면 <clears throat> 아, 호세아 육 장 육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해요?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무엇을 원한다고요? 아는 것을 원한다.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뜻이 뭔지 깨달아야 되는데 징계를 통해서 재난을 통해서 이런 환난을 통해서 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빨리 깨닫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큰 복을 받았던 이런 민족인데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이라는, 여러분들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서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우상을 섬기고 또 세상 풍속을 따르고 있어야 할 곳에 있지 못하고 가서는 안 되는 곳으로 가고 범죄하게 되고, 그렇게 되니까 결국에는 하나님의 징계를 피할 수가 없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호세아 선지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꾸 다른 길로 가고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길로 가게 되니까 이 호세아 선지자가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들은 하나님의 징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다. 우상에서 떠나야 된다. 우상으로부터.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 세상을 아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속을, 세상 속에서 역사하시는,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백성들이 그것을 알지 못합니다.
각기 제 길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을 이 호세아 선지자가 <clears throat> 선포하고 호소하게 되는데, 왜 하나님께로 우리가 돌아가야 되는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하는가? 오늘 일 절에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에게 찢겨진 상처들이 있습니다. 그 상처를 싸매임을 받기 위해서, 그 상처가 다시 아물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한다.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된다. 그래서 일 절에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찢으셨다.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어 놓으셨다. 아프게 하셨다. 우리를 어렵게 하셨다. 환난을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힘들게 하셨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어떻게 해요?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돌아가자. 할렐루야. 그래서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우리를 낫게 하실 것이다. 우리를 치셨지만은 도로 싸매어 주실 것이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서 그들이 징계를 받아 찢기고 상처가 나고 병들고 하지만, 그러나 그 병든 그들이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여호와께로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싸매어 주시고 고쳐주시고 낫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병이 들면, 병이 큰 병이 들면 스스로의 면역 체계가 무너지게 되면 어떻게 돼야 돼요? 스스로 이길 수가 없잖아요. 감기가 걸려서 우리 몸이 강하면 감기를 이겨낼 수가 있지만 우리 몸이 약해지면 어떻게 돼요? 병원을 가든지 약을 먹든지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범죄해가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다게, 떠나 있게 되면 우리 스스로는 하나님으로 가기 힘든 거예요. 하나님 앞으로 가기가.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내 스스로는 할 수 없지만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가야 되겠죠. 그래서 죄가 우리를 이렇게 어, 사로잡아 버리면 하나님 앞에 나갈 힘들이 상실이 되어집니다. 상실. 상실하게 돼요. <clears throat> 그러나 그런 몸일지라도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옵소서 하고 하나님께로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에 우리를 낫게 하시고 싸매어 주시고 고쳐주시고 회복케 하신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일반 사람들도 상처가 있잖아요. 태어나면서 자라면서 많은 상처들을 우리가 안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저도 상처가 있고 임 목사님도 상처가 있고 권사님들도 상처가 있고 집사님들도 상처가 있고 다 상처가 있어요. 뭐 이별의 상처, 아니면 어떤 사고의 어떤 상처, 질병이나 가난이나 어떤 또 폭행이라든지 이런 폭언이라든지 이런 어떤 상처 아니면 또 트라우마 이런 것들이 다 있습니다. 사람들마다. 저도 있죠. 아버지로부터 폭행을 당하고 어릴 때 맞고 했던 거 아직 상처가 있습니다. 아직도 아, 상처가 남아 있습니다. 또 그때는 옛날에는 못 살았기 때문에, 그래서 못 살아서 사람들마다 만나면 예전에는 먹을 것이 없었을 때 만날 때마다 했던 얘기가 뭐예요? 진지 드셨냐고, 네, 식사하셨냐고 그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참 어렵고 힘든 시대를 우리가 살아왔는데 <clears throat> 그런데 요즘에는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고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직장을 다녀도 여러분들 마음고생이 너무나도 심하다는 얘기합니다. 마음고생이. 심적으로 자녀들 때문에 아니면 여러 가지 많은 일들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힘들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직장에 있어도 언제 잘릴지 모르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항상 불안 속에, 염려 속에, 근심 속에, 걱정 속에 이렇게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마다 다 아픔이 있고 상처가 있어요. 쓴뿌리들이 우리 속에 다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그런데 이런 것들이 스스로 치유가 되면 괜찮은데 이것이 나중에 어디까지 영향을 미쳐요? 우리의 영혼까지, 영적인 우리의 영혼까지 이 상처를 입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상처는 사실은 사람의 힘으로 고치기가 좀 힘들죠. 힘든 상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은 이 상처, 아픔 이런 것들, 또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것들도 스스로 그걸 잘 고칠 수가 없다, 너희들. 그래서 하나님 앞으로 너희들이 나와야 되는데 예레미야 이십 장 십삼 절에 보니까 내 상처를 싸맬 약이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 시편 백사십삼 편에 보면 칠 편에 보면 여호와께서 상심한 자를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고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 그 상처를 싸매 주신다, 고쳐주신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상처를 싸매 주실 것이다, 고쳐주실 것이다, 회복케 하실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이사야 삼십 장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칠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 달빛이 햇빛이 되고 햇빛은 칠배가 되어져 가지고 일곱 날의 빛과 같다. 일곱 날의 그 빛이 다 합친 것과 같다. 엄청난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오면 이런 은혜를 입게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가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하나님을 더 알자, 깊이 알자 이렇게 말씀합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에는 하나님을 치료의 하나님, 치료하시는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아멘.
또 우리가 하나님께로 왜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하나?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죽은 자가 살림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은 자가. 이 절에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죽은 데서 살리신다. 영적인 죽음, 그 죽음에서 우리를 다시 살리신다라는 거예요. 살리신다. 여러분들, 하나님은 인간의 생사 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을 죽이시기도 하시고 살리시기도 하시는 분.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시며, 살리신다라는 것은 그 전제가 뭐예요? 우리를 죽이시기도 하신다라는 거예요. 죽이시기도 하지만 살리시기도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에 우리가 살림을 받게 된다. 그런데 아무리 사람이 자기 수고와 자기 노력으로 뭔가를 이루어 보려고 해도 바벨탑을 쌓아도 하나님 하늘에 닿을 수가 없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다 헛되다라는 것을, 인간의 수고, 인간의 노력이 헛되다라는 것을 우리가 빨리 깨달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솔로몬도 헛되고 헛되며 헛되니 다 헛되다는 거예요. 헛되다. 모든 것이 다 헛되다. 인간의 모든 수고가 헛되다. <clears throat> 그래서 무엇보다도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에 우리는 영적인 죽음에서 다시 살림을 받게 됩니다. 살림을 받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로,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에 여러분들 우리가 나라가 회복되어지는 거죠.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 여러분들 교회가 서고 가정이 서고 우리 자신들이 서고 결국 이민족이 서고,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야지 사는 거예요. 회복이 되는 겁니다. 다시 회복이 되고 사는 것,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것. 절망과 고통 가운데 있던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그 절망과 고통이 여러분들 희망과 소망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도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죽은 사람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셨다라는 거예요. 그 예수를 통해서 살리셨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셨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께로 나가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긍휼을 입고 하나님의 보좌 앞에 우리가 담대히 나가야 되는 거예요. 때를 따라 하나님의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더 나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갈 때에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이렇게 우리가 살게 되는데, 그런데 하나님 앞에 자녀답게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왜 그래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로 여호와께로 돌아와야 되는데 돌아오다가 말고 중간에 포기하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이런 일들 때문에, 그래서 여호와께로 돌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또 돌아가다가 포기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를 입지 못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예수 안에서 살리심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인 줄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 구원받은 자들이고, 예수 안에 생명을 얻은 자고, 예수 안에서 우리가 천국을 소유한 자고, 예수 안에서 할 수 없지만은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가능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믿음, 이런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보라, 새 것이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새 것이 되었다. 하나님의 만드신 새 것이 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백성답게 우리가 떳떳하게 우리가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로 충만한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나올 때에 여러분 우리가 살아나는 은혜를 입게 된다. 회복의 은혜를 입게 되어진다. 그래서 누구든지 하나님께로, 주께로 돌아오면 여러분들 살림을 받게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주께로 더 가까이, 더 가까이, 그런 마음, 그런 심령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clears throat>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되는 이유는 바로 우리가 생명의 빛을 얻고 축복의 소낙비를 받기 위해서입니다. 삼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이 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늦은 비와 이른 비. 여러분들, 늦은 비와 이른 비가 없으면 곡식을 아무리 곡식을 정성스럽게 해도 하나님이 비를 주지 않으면, 하늘에서 비를 주지 않으면 소용이 없잖아요. 아무리 잘해도 비가, 비, 비가 오지 않으면. 그래서 이 축복의 소낙비, 이 장맛비가 여러분들 <clears throat> 우리에게 임해야 되는데, 임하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해야 돼요? 여호와를 알아야 되고, 하나님을 아는 게 뭡니까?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는 거고, 그래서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되는 겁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것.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우리의 빛이 되시는 예수님, 그 빛을 받고 그리고 그 안에 우리가 살아가면 우리에게 뭐가요?
놀라운 이런 장맛비, 늦은 비와 이른 비, 이런 비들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늦은 비와 이른 비는, 이 늦은 비는 이스라엘을 절기로는 삼월달, 사월달에 내리는 비입니다. 그러니까 곡식을 거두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비가 이 늦은 비입니다. 늦은 비, 곡식을 여물게 하는 이 비가 바로 늦은 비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상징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이른 비가 있으면 늦은 비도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를 얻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보좌에 담대히 나가야 되는 거고, 그 보좌 앞에 우리가 나갈 때에 여호와를 알려고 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면 이러한 축복의 소낙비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줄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빛이 되어, 우리에게 빛이 되고, 우리에게 소망이 되고, 우리의 길을 열어주시는 그 예수님, 그 예수님과 더불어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여러분 우리에게 때를 따라 이 복된 비들이 내리게 되는 줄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 임하겠다라고 말씀하고, 그래서 호세아 육 장 육 절에도 나는 인애를 원한다. 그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 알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사를 원하지 아니한다. 어떤 제사요? 형식적인 제사. 형식적인 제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를 원하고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한다. 그것이 바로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거다. 하나님을 알려고 하는 거, 그 알려고 하는 노력, 그 수고, 이것들이 여러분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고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길인다, 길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민수기 육 장에 보니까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한다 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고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그런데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와야 되는데, 하나님을 힘써 알아야 되는데 돌아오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축복의 장맛비를, 소낙비를 그들이 경험하지 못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clears throat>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서 우리가 영원히 우리가 주님과 더불어 가까이 하고 그 안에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찢겨진 상처, 또 싸매임을 받고 또 나음을 입고, 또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이 생명의 삶으로 정말 우리의 삶 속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여러분들 우리의 얼굴이 바뀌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생각도 바꾸고 우리의 모든 것이 다 바뀌게 되는 줄 믿습니다. 회복의 은혜를 입게 되어진다. 그리고 예수로 충만해서 우리가 아, 우리에게 때를 따라 돕는 그 은혜, 축복의 장맛비, 그 소낙비가 여러분들 삶 속에서 이렇게 임해서 여러분들의 삶이 정말로 아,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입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여호와를 아는 사람이고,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갈 때에 이러한 놀라운 은혜들을 우리가 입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한 번이 아니라 매일매일의 삶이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이러한 아름다운 믿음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여러분들 한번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호세아 선지자가 <clears throat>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육신의 길로, 세상의 길로 가고 있는 이 우상의 길로 가고 있는 이 백성들을 향해서 여호와를 알자고 얘기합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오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게 돌아오면 찢겨진 상처가 나아버리고, 또 뿐만 아니라 또 아픈 그 모든 것들이 치유함을 받고 싸매임을 받는 이런 은혜를 입게 됩니다. 회복의 은혜가 일어나게 됩니다. 정말 죽은 자가 살아납니다. 병든 자가 고침받게 되어집니다.
아멘.
낙심하고 절망하고 좌절했던 그 영혼들이 다시 힘을 얻게 됩니다.
아멘.
여호와께로 돌아오면, 여호와께로 돌아오면 회복의 은혜, 정말 축복의 장맛비, 그 소낙비가 임하게 된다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내가 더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주님 앞으로 더 가까이, 주님 가까이 내가 가기를 원합니다. 내가 주님을 더 알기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의 고백이 되어서 우리 매일매일의 삶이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어지고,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그 믿음의 삶이 되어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이 여호와께로 돌아가 하나님의 평생 아버지 우리의 삶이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찢겨진 상처 싸매임을 받고, 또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런 문제 있는 인생들이 다시 회복되어지며, 하나님이여 또 하나님의 그 놀라운 그 축복의 장맛비를 우리가 받으며 하늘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부족한 인생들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인생들이오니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시며 하나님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긍휼의 힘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간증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에 아버지 하나님의 간절한 소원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인도하시기 원합니다. 붙들어주시기 원합니다. 회복케 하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유하시고 회복케 하시고 아버지 고치시고 낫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인도하옵소서. 하늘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신령한 복들을 누리게 하여 주님 인도하옵소서. 역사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도와주옵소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우리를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찢기고 상처난 아버지가 부패하고 병든 우리의 모습이라면 주님께로 돌아가 회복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도와주옵소서. 낫게 하시고 치유하시고 싸매어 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부족한 인생이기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인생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주님을 사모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를 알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우리의 심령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삶이 아버지 하나님 놀라운 축복의 그 장맛비가 임하게 도와주시고 그 소낙비가 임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살고 있노라고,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지금 이 땅에 있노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성령 하나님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매일매일 저희들과 동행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런 은혜 안에 살아가는 우리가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함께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드리올 때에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